안녕하세요. 진이책방 말말말 김진이입니다. 자주 하는 인사말 중 바로 떠오르는 게 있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니면 죄송합니다. 혹시 죄송합니다를 연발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잘못해서 사과한 게 맞나요? 습관적으로 입에서 툭 튀어나왔나요? 전자면 오케이고요. 후자면 no, 안 될 일입니다. 겸양의 미덕을 지닌 민족이라지만 때로는 금사과가 아닌 독사과가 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해 주세요. 이에 오늘의 한마디부터 공개합니다. 습관적 사과는 독이 될 수 있다. 저도 습관적 사과를 답습했던 적이 있었어요. 어디서부터 기인했을까 곰곰이 생각해봤죠. 습관성 사과를 하는 사람의 심리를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심리, 낮은 자존감. 말끝마다 죄송합니다를 연발하는 사람은 자존감이 낮을 수 있어요. 자존감은 자신을 존중하는 긍정적 태도를 뜻합니다. 이게 낮으니까 스스로 확신이 없는 거죠. 자기가 하는 말과 행동이 상대에게 불편함을 줄까 봐서 지레 겁먹는 모양새입니다. 상대의 시선에서는 사과를 남발하고 과하게 눈치를 보는 내 모습이 오히려 신경 쓰일 수도 있답니다. 심하게 자책하며 사과하는 사람, 누군가에겐 부담스러운 존재일 수 있어요. 두 번째 심리, 학습된 소통 패턴. 무조건 반사입니다. 한마디로 입에 밴 거예요. 일부러 죄송합니다를 자처할 수 있어요. 어쩌면 죄송합니다로 불편한 대화를 마무리할 수도 있겠죠. 틀어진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은 조급한 성격이 낳은 방어 기제입니다. 단 한계가 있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 자신을 자꾸 초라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습관성 사과는 자제해야겠죠. 그리고 타인과의 소통을 위해서도 필요할 때만 해야 해요. 습관성 사과를 경계해야 하는 이유도 또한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하는 순간 낙인에 찍힐 수가 있어요. 이 말을 하는 순간 일종의 권력관계가 생길 수 있거든요. 잘못한 사람, 죄송한 사람, 그렇게 실수를 많이 하고 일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자기가 자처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이유, 나아질 가능성을 차단할 수 있다. 사과하는 사람은 마음이 급하거나 갈등을 참기 어려워합니다. 그때 심호흡을 하고 천천히 상황을 돌아보면 어떨까요? 나의 상황과 의견을 천천히 설명하는 능력을 키워보는 거예요. 세상은 자신의 페이스대로 이야기하는 이른바 여유 있는 사람에게 귀를 기울입니다. 그렇게 설명하고 생각한 후에도 내 잘못이라는 판단이 들면 그때는 깔끔하게 사과하면 그뿐입니다.
죄송합니다. 공식적인 자리, 시시비비를 가리는 법정, 국가의 수장들이 자리한 만찬에서는 절대 쓰지 않습니다. 이 한마디가 자신을 약자로 만들고 잘못에 책임을 져야만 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탓이죠. 사과를 남용하는 데 따르는 가장 큰 위험은 타인에게 자신이 수동적이고 우유부단하며 자신감 없는 사람이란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다는 것이다. 세계적인 비즈니스 강연자 미카엘 커의 말입니다. 죄송합니다를 실례합니다로 대체하고 진짜 죄송할 일이 아닐 때는 삼가하는 게 어떨까요? 나의 말에 진정성이 담기도록, 나의 말이 자기에게도 단단한 날개를 심어줄 수 있도록요. 진이책방 말말말은 말안에서 행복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안녕!